안녕하세요. 비욘드 입덕 이 년차 김효주입니다. 저는 샴푸로 입덕을 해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비욘드만 쓰고 있는 열혈 소비자입니다. 제 욕실에 있는 제품을 오늘 다 가지고 와봤어요. 짜잔! 우선 제 입덕템 샴푸부터 소개할게요. 하나는 데일리용 샴푸, 하나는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쓰는 스페셜 케어용 샴푸예요. 제가 엄청나게 기름 부자거든요. 특히 두피, 남자친구가 저보고 맨날 머리 안 감냐고. 그래서 하루에도 많게는 두세 번씩 감았었는데 이런 저를 구원해준 게 바로 비욘드 프로 디펜스 샴푸예요. 이걸로 샴푸하면 일단 개운하고 산뜻한 느낌이 너무 좋고 모발도 부들부들 정말 많이 건강해졌어요. 이건 샴푸 향도 너무 좋아요. 베리향의 달콤한 향이 샴푸할 맛 나게 해주는데 그거 뭔지 아시죠? 제 친구들도 제가 다 영업해서 다 이거 써요. 보고 있니? 그리고 두피 딥 클렌징이 필요한 날에는 이 샴푸를 쓰고 있어요. 요즘 머리카락에 힘이 없고 볼륨감도 예전 같지 않은 것 같아서 쓰기 시작했는데 이 제품 쓰니까 확실히 두피가 깨끗하고 말끔해지는 느낌이에요. 보통 탈모 샴푸들은 거품이 잘 안 나던데 이건 거품이 정말 풍성하게 나고 감고 나면 정수리 볼륨도 생겨서 진짜 좋아요. 이렇게 샴푸에 입덕해서 샤워젤까지 비욘드 거를 쓰고 있어요. 사실 샤워젤 살 때 세정력도 중요하지만 향이랑 보습력도 엄청 중요하잖아요. 이게 향이 상큼하고 신선해서 기분까지 완전 좋게 해주고 거품도 잘 나서 샤워하고 맨들맨들하고 촉촉한 느낌이 너무 좋아요. 아참! 촉촉한 거 하니까 또 생각났어요. 피토가닉 클렌징 리퀴드. 이걸로 세안하면 피부결이 매끈해져서 완전 좋아요. 이게 오일이랑 폼클렌징 장점만 합쳐놓은 건데 오일처럼 메이크업에 싹 지워주면서도 폼처럼 젖은 손으로도 간편하고 산뜻하게 쓸 수 있어요. 완전 좋죠? 그리고 제가 메이크업을 좀 진하게 하는 편인데 이걸로 세안하면 이중 세안이 필요 없을 정도로 클렌징이 잘 돼요. 그리고 진짜 마지막 아이템! 제가 다섯 통째 쓰고 있는 크림 소개할게요. 이것 보세요. 다섯 번째 공병이에요. 비욘드 피토 아쿠아 크림. 여름에는 이거 하나면 수분, 진정, 쿨링까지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올 여름 제 비욘드 인생템과 함께 더운 일상 속에서 즐거운 힐링 타임 어떠세요?